맞습니다. 자, 오늘 배운 문제 한번 다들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문화유산을 조사하는 방법을 살펴보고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조사할 수 있다.
아, 잘 읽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부산의 문화유산 살펴보도록 할 건데, 선생님이 여러분들과의 수업을 위해서 특별히 인공위성을 하나 샀습니다.
네?
자, 선생님이 어떤 인공위성을 샀는지 한번 보실게요.
집에 있어요, 진짜? 진짜요.
선생님이 문방구에서 천 원 주고 샀어요.
네? 창원이 이거 어떻게?
네, 천 원 주고 샀습니다.
와, 문방구 센스 안 돼?
문방구에서 찾아나오는 게
자, 부산의 문화유산 다 같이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Let's go. 어.
여러분들 이게 뭐죠?
부산시도?
그쵸? 선생님 말대로 부산시예요.
인공지도요.
선생님 위성으로 찍었어요. 자, 그럼 우리 석포초등학교 어디 있는지 한번 선생님 찾아볼게요. 남구 문현동이니까 남쪽에 있는 것 같아. 어? 그러면은 여기 한번 찍어볼까?
어!
어? 석포초 어디 있어?
가운데 있다.
그치, 초록색깔 천장 보이지?
네.
딱 눌러보니까 아, 석포초등학교야. 아, 근데
옛날인데?
엄청 옛날이다.
좀 옛날인 것 같아. 그쵸? 여기 신축 건물이 없네.
많이
꼴대 있다.
경비실도
많이 옛날인데?
꼴대도 있고.
경비실도요.
어?
꼴대 있다, 꼴대.
색깔이 경비실도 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우리 위치가 어디 있는지 알았겠다.
많이 옛날인데?
자, 조금 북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어?
문화유산 찾아볼게요.
북한. 북한.
자, 여기 한번 가볼까?
저기 있다.
어, 여기는 동래구 안락동이라는 곳이에요.
아니.
자, 여기 산이 보이죠? 자, 산 쪽에 한번 눌러볼게요.
어, 동네없어.
오, 동래읍성. 동래읍성 알아요?
네.
오, 그쵸.
네.
자, 여기 보면은 건물이 있고 이거 벽인 것 같다, 그쵸?
이거는 옥상.
오, 이거는 문인가? 선생님이 자, 잘은 몰라. 문인 것 같아. 어, 대충 모양새를 보니 성벽인 것 같아.
대문. 저기 안에 더 있는데.
자, 그 다음에는 어? 이거 뭐지? 사람들이 춤을 추나? 탈춤. 오, 마스크를 썼으니까 탈춤 같네.
아, 그거 같아요. 할로윈 분장 같아요.
오, 할로윈 분장 같기도 하네.
저기 저기 밑에 마녀가 있고 그 위에는 마녀 그 사냥꾼, 마녀 사냥꾼들 물러가라 하는 것 같아요.
어. 오. 오, 그런 것 같아요. 약간 괴롭히는 것 같기도 하다, 그쵸?
호랑이가 아이고 아이고 노비 노비 괴롭히는 거.
자, 선생님이 내용을 모르지만 일단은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뭐예요?
자, 다시 이번에는 산 쪽으로 더 올라가 봅시다.
처음으로 찾은 이상해.
네, 저기 또 있어요.
북쪽으로 가보면은 네, 그쵸? 어, 여기는 어딘가요?
금정산.
금정산이에요.
산이다.
아,
어, 여기 보니까 검은 색깔 뭐 지붕인가? 뭔가 막 엄청 많네?
유도장 같아요.
유등산 같아요.
하나?
범어사.
범어사입니다. 아, 범어사는, 오!
호랑이 뭐. 호랑이 뭐.
범어사는 누가 사는 곳일까요?
왕.
스님!
스님.
맞습니다. 스님이 살죠.
잘.
사찰인 것 같아요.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네요.
야, 왕 궁궐에 살잖아.
자, 이번에는 바다로 한번 가봐야겠죠?
왕이 살 것 같아.
그래도 우리가 부산인데 바다로 가봅시다.
오. 아, 가만히?
다대포.
다대포. 다대포 어딘지 알아요?
처음 네.
다대포 가봤어요?
네.
맞아요. 선생님도 가봤는데 다대포 엄청 좋더라고. 어? 해변 쪽을 한번 눌러볼까? 사람들이 뭐 하는 것 같은데?
뭐지? 다대포 호리카요.
야, 다대포 후리소리. 어, 보면은 어른들이 뭐 이게 뭐지? 그물 같은 거를 막 치고 있네? 어, 이것도 무슨 춤인가? 아니면 뭐 연극을 하나?
아, 그거 같아요, 왠지.
어, 뭐 같습니까?
줄다리기.
어, 줄다리기 같기도 하네. 자, 이것도 우리가 조사를 해보면 아마 알 수 있겠지요.
저 그물다리기 아니야?
자, 이번엔 우리 부산의 중심으로 가봅시다. 중심.
가운데요?
네, 맞습니다. 가운데 감독님.
연산동.
저 안에 더 있어요.
연산동이 나왔어요. 어, 이거 뭔가 좀 오돌토돌한 게 있다. 그쵸?
뱀이, 뱀 아니야?
오, 약간 뱀 같기도 보이는데?
어?
한번 눌러볼게요.
용 도마뱀처럼 생겼.
렁 같아요, 렁.
어, 무덤!
오.
선생님 도마뱀처럼 생겼어요.
무덤. 묘지! 봤어요.
위에서 봤을 때.
어, 뭐라고요?
위에서 봤을 때 도마뱀처럼 생겼어요.
아, 도마뱀처럼 보였다.
위에서 봤을 때 렁.
뱀처럼 보이기도 하고 도마뱀처럼 보이기도 하네.
선생님, 저 그거 같아요.
이거 뭐지? 골프장인가 뭐지?
선생님, 저 그거 같아요.
뭔 같아요?
옛날에 어떤 동물이나 왠지 약간 이 세상을 파괴하려던 나쁜 아주 괴물들이 그걸 묻어가지고 봉인을 시켰는데 나오려고 하다가 못 나와가지고 다시 들어간 흔적이에요.
네. 네. <laughs> 아이고. 오. 강현이가 묻었다.
아니, 말도 안 돼.
오, 뭔가 그런 것 같기도 해.
봉인!
약간 뭐 무덤, 무덤 같기도 하네.
어, 도어즈 어, 저 도어즈
아, 아무튼 자, 요것도 여러분들이 조사를 해보면 알 수 있겠죠.
옛날 신분들이 높은 선생님 똑같아요, 그냥.
신분들이 높은 사람 육천 년 같아요.
자, 선생님의 인공위성 이제 배터리가 나가서 아마 지상으로 내려올 것 같아요.
왕의 무덤. 신의 무덤. 에? 인공위성이 무슨 배터리가
우리 학교 위로 갔나?
자, 배터리가 나간 것 같습니다.
밖에 없으니까.
그러면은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플러스 아니. 천원이라 되는데.